많은 분들이 손꼽아 기다리시던 가품양주 새로운 행사 소식입니다. 이번 행사는 삼월 오일까지 진행되는 행사 소식입니다. 행사 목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새로운 행사 품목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인기 품목도 입고가 되었고 기존 품목에서 인기가 많았던 품목도 연장이 되어 있습니다. 행사 기간 동안 대만에 가시는 분들이 많으신 듯한데 본 내용 참고하셔서 좋은 가격에 득템하시고 오시길 바랍니다. 행사 품목 안내드리겠습니다. 글렌드로낙 십오 년 숙성 새로운 버전입니다. 천칠백오십 대만 달러. 글렌드로낙 이십일 년 숙성 빌리워커 버전입니다. 팔천이백 대만 달러. 글렌드로낙 single cask 일구구삼 이십사 년 숙성 빌리워커 버전입니다. 만 천구백 대만 달러. 스프링뱅크 십이 씨에스 batch 이십오 육천삼백구십 대만 달러. 스프링뱅크 십오 년 숙성 육천삼백구십 대만 달러. 로얄 살루트 이십일 년 숙성 이천사백오십 대만 달러. 로얄 살루트 이십삼 년 숙성 삼천오백오십 대만 달러. 글렌리벳 십삼 씨에스 batch 삼 번 사천백 대만 달러. 글렌리벳 십삼 씨에스 batch 사 번 삼천구십 대만 달러. 글렌알라키 십 씨에스 batch 십 번 천육백구십 대만 달러. 글렌알라키 십오 년 숙성 천팔백 대만 달러. 야마자키 십이 년 숙성 사천칠백구십 대만 달러. 맥켈란 이니그마 육천팔백팔십 대만 달러. 발렌타인 삼십 년 숙성 칠천이백오십 대만 달러. 발베니 이십일 년 숙성 포트우드 오천백오십 대만 달러. 예약이 필요하신 분들은 오마이위스키 인스타그램으로 확정 방문 일자, 영문 성함, 예약을 원하시는 bottle 정보 이렇게 세 가지를 디엠으로 적어 보내주시면 예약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 업로드 되지 않는 이벤트성 할인 품목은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